혹시 그 USB 팀장님이 갖고 계세요?
뭔 소리야? USB가 없어?
왜?
혹시 USB 가져갔어요?
무슨 소리야?
USB가 없어졌어요.
알았어. 금방 갈게. 급한 일 있어서 가봐야겠네. 일부러 온 거죠? 우리를 밖으로 유인하려고.
그게 무슨 소리죠? 카피본 입수했나요? 알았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일도 깨끗이 처리해 주세요.
무슨 소리야? USB가 없어? 오늘 사무실에 누구누구 있었어?
사무실엔 아무도 없었어요. USB를 놔두고 따로 챙겼어야 했는데.
나라도 그랬을 거야. 여긴 경찰청이니까.
경찰청.
가지.
김우현 팀장님이 경찰청 내부에 동조자가 더 있다고 했잖아요. 진범은 한 형사님이 노트북을 가지게 된 걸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뒤를 미행했겠지.
미행했다면 카피본을 만들 동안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알았다는 거야?
경찰청 내부에 우리 세 사람 말고 한 형사님이 노트북을 가진 걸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
맨날 컴퓨터도 못한다고 놀리기만 하고 그게 마지막 전화일 줄은 몰랐어요.
이태균 형사가 한 형사님이 노트북을 가지고 있던 걸 알고 있었다고?
네, 경찰청 사이버수사 1팀입니다.
어, 나다.
아, 뭔데요?
이 자식은 받자마자 무슨 뭔데요는. 야, 노트북 켜려면 어떻게 켜?
이 손가락을 들어서 전원을 누르세요, 전원을.
야! 아, 이거 안 켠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단 말이야. 방전된 것 같아. 어떻게 켜?
그럼 그냥 나중에 확인하시면 안 돼요?
야, 좀 급하다. 좀, 야, 얘기 좀 해줘봐. 급해서 그래, 임마.
로드마스터 보면 차량용 어댑터 있거든요? 그거 연결하시면 켜질 거예요. 바빠 죽겠네.
1년 된 노트북. 남상원 노트북을 알고 있던 사람이었다면 단박에 눈치챘을 거야.
그럼 이태균 형사가 동조자라는 거야?
그 사실을 알고 있던 건 이태균 형사뿐만이 아니에요.
아, 바빠 죽겠는데.
한 형사님 왜?
아니, 그 1년 전 노트북 어떻게 켜는지 물어보시네요.
노트북?
당연히 안 켜지지, 그거.